그게 이번 시간에 이제 하이라이트죠. 그리고 그게 일 장의 마지막이죠. 사실상. T를 세 개를 그릴 겁니다. 아, 제품, 우리 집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거죠. 제일 익숙한 거부터 하면은 우리가 기초 제품, 기말 제품, 회계 원리하고 그 다음에 재무회계, 그러니까 회계 원리도 어차피 재무회계겠죠. 거기 상기업 베이스 회계니까 상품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상품을 백 원 주고 사서 백 원에 팔았다, 아, 백오십 원에 팔았다. 그리고 제조업이니까 제품, 만들체에서 만드는 걸 말하는 것이죠. 어쨌든 유통업 베이스랑 비슷한 게 그나마 여기입니다. 그나마 기초재고, 기말재고. 거기서도 그렇게 배웠잖아요. 유통업에서도. 그리고 거기서는 단기 구입했었잖아요. 단기 매입. 상품을 사는 거니까. 근데 여기는 뭐요? 단기 완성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단기 완성. 그리고 여기가 매출원가입니다. 야, 일단 뭔지 모르겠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차근차근 순서대로 할 겁니다. 그럼 제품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방금 봤지만은 재공품, 미완성 제품도 있다. 미완성 제품이죠. 그리고 그 전에 원재료도 있는 겁니다. 그 원재료 갖고 제품을 만드는데 중간에 미완성 제품도 꽤 있을 수 있다. 재공품. 그래서 여기도 다 실물이기 때문에 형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기초 원재료, 뭐 기말 원재료. 여기도 안 써도 되겠죠? 기초 기말 써도 되겠죠? 기초 재공품, 기말 제품인데, 아니 기말 재공품인데 이거 일 강, 그러니까 일 장에서 제일 중요한데 제일 어렵습니다. 그리고 일 장의 기출 문제 보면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이거로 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어렵습니다. 그럼 제가 차근차근 설명 두 번 하겠습니다. 자, 기초가 뭐냐? 회계에서 기초. 기초는 전기말이죠. 그러니까 전기말 원재료가 당기 기초 원재료입니다. 그 전기말 원재료라는 얘기, 일단 원재료 뜻 자체가요, 창고에 있는 원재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고에 있는 원재료, 무슨 말이야? 이 원재료를 갖다가 뜯어가지고, 만약에 우리 지금 자동차 만든다고 치면은 자동차 만들 때 투입을 시켰어. 야, 원재료 뜯어가지고 자, 자동차 만들 때 투입시켰어. 그럼 제조원가다라고 하는 것이고, 아직은 투입이 안 된 것이다. 그냥 창고에 있는 원재료를 우리가 말하는 원재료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기초의 창고에, 전기말 창고에 백억이 있었어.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당기에 추가로 구입한 거지. 기초에 백억만큼의 원재료가 있었는데 뜯지 않은 원재료, 비닐에 쌓여져 있는 원재료, 당기의 원재료를 사백억을 더 산 겁니다. 그 원재료가 지금 오백이 있는데 이 오백은 둘 중에 하나겠죠. 당기에 제품 만들 때 투입이 됐거나 투입이 안 됐거나. 그럼 여기는 제가 당기 사용 이렇게 쓸 겁니다. 또는 당기 투입. 같은 말이죠.
제품 만들 때 삼백이 투입이 됐어. 그럼 이백은 투입이 안 된 것이고, 요거의 의미가 뭡니까? 의미가 미사용이지. 미사용. 아직도 사용이 안 됐다. 투입이 안 됐다. 아직도. 제품 만들 때 아직 투입 안 됐다. 그냥 비닐에 싸져 있다. 어, 얘는 뜯었다. 뜯었다 이런 뜻이고. 이 T 계정 세 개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게 중간에 재공품인데, 아무튼 두 번 설명할 겁니다. 얘가 제일 어렵지. 미완성 제품. 일단 미완성 제품이란 말은 제가 아까도 그림 한번 그려드렸잖아요. 그럼 제가 그림을 뭐 가정에서 그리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가 이제 진정한 시험인 겁니다. 우리가 지금 아, 시간이 정말 짜증나게 한 시간 반이 흘러갔는데 다 부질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근데 물론 이제 이런 걸 또 이해하기 위한 물론 기본 용어들을 배우긴 했지만은 여기부터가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된 거야, 드디어. 자동차를 만든다. 이렇게 된다 칩시다. 여기가 아씨, 그림 좀 이상하긴 한데 백만 원, 천만 원에서 이 자동차예요. 제조원가를 천백만 원 투입시킨 겁니다. 근데 완성이 안 된 거야. 전기말까지. 그러니까 전기말 어, 재공품이 당기 기초 원정, 당기 기초에 재공품이 있죠. 어, 숫자상으로 천백만 원이 됩니다. 천백만 원. 그렇잖아요. 미완성 제품 제조원가 천백만 원 투입됐는데 완성이 안 됐다. 거기다가 당기에 또 추가로 투입을 시킨 겁니다. 제가 그림을 막 그려보겠습니다. 좀 크기가 다르긴 한데 다 천만 원짜리입니다. 이게 하나당. 천만 원, 천만 원. 아, 세 개 그리지 뭐. 바퀴도 적당하게. 이 정도 할까? 이렇게. 그럼 이제 당기에 투입된 게 얼마입니까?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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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에서 삼천삼백입니다. 여기가 당기 투입입니다. 그림상으로 보니까 삼천삼백이야. 삼천삼백. 물론 제조원가는 세 개잖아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 제조간접비. 그럼 제가 이걸 갖다가 세 개로 쪼개서 한번 써볼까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인데 여기서 확실한 것은 직접 재료비는 압니다. 삼백. 왜냐면 이게 직접 재료비거든요. 얘랑 얘랑 똑같은 의미입니다. 얘랑 얘랑 이 삼백이. 당기에 제품 만들 때 투입된 원재료 삼백인데 그게 직접 재료비입니다. 당기에 투입된 재료비, 그게 직접 재료비입니다. 완전히 똑같은 의미입니다. 물론 직접 노무비, 제조간접비 모르지. 모르니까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쓰겠습니다. 제가 또 여기다가 숫자를 막 넣, 넣어가지고 삼천사백 만들잖아요. 그럼 집에 가서 복습할 때, 야, 이 숫자가 어디서 나왔지? 막 고민할까봐 그냥 엑스엑스 쓰겠습니다. 확실한 거는 그림상으로 합쳐서 삼천삼백이야. 됐죠? 그럼 다 더하시면은 사천사백이죠.
그럼 요번에 이제 상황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완성이 되거나 완성이 안 되거나. 단기 완성. 아직도 완성이 안 됐으면 그게 기말 재공품이고요. 여기 완성품에 대한 원가는요, 짝꿍을 잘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차 한 대가 있고 이 바퀴 여기랑 집어넣으면 또 차 한 대가 또 완성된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차가 두 대입니다. 차 한 대당 천이백만 원이죠. 그럼 이천사백이지. 차 두 대. 아니, 바퀴 하나 집어넣으면 천이백이고 천이백이니까 차 두 대가 완성됐고 천이백 곱하기 이에서 이천사백. 그럼 짝 없는 애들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짝 없는 애들. 여기 요거하고 요거하고 해서 천만 원 더하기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 되겠죠. 여기가 기말 재공품입니다. 어차피 어려워서 두 번 설명한다 했었죠. 이것은 미완성. 아직도 완성이 안 된 것이다. 기말 현재 아직도 짝 없는 애들, 완성이 안 된 애들 천 더하기 천에서 이천입니다. 물론 더해서 사천사백 맞죠? 왼쪽으로 다 같아야 됩니다. 하여튼 재공품이 제일 어렵고요. 그 다음 제품. 제품은 또 쉽, 쉽습니다. 제가 뭐 가정하겠습니다. 뭘 할까? 어? 뭐 세대다 할까? 세대. 일단 기초 제품이 뭐냐? 전기만 제품이지. 그러니까 전기에 완성된 제품이 있는데 전기 안 팔린 제품이죠, 뭐. 그게 만약에 세 대가 있었다 치자. 차 한 대당 얼마였어요? 아까 제조원가가? 천이백. 그럼 세 대면은 삼 곱하기 천이백에서 삼천육백이겠죠. 아니, 세 대는 그냥 제가 막 아무나 쓴 거예요, 그냥. 세 대가 있었다 치고. 그리고 단기 완성은 얘랑 얘랑 똑같은 거죠. 이천사백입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아, 이름도 같잖아, 지금. 개념 자체가. 의미는 일단은 보세요. 숫자까지 넣으시면은 육천인데 삼천육백은 전기에 안 팔린 제품, 차, 전기 안 팔린 차 세 대고요. 이건 단기에 추가로 완성된 차, 추가로 완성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투입된 원가는 육천이고 여기도 육천이 나온다. 요번에 상황은 뭐냐? 이 다섯 대가 있는데 팔리거나 안 팔리거나 둘 중에 합니다. 만약에 그 중에서 네 대가 팔렸대, 만약에. 그럼 사 곱하기 또 천이백에서 몇이요? 사천팔백. 그럼 한 대는 안 팔렸지 뭐. 그게 기말 제품이고 한 대 곱하기 천이백에서 천이백이 될 것이고, 이거는 미판매. 아직도 안 팔렸다. 미판매. 이렇게나 어렵다. 이게 어려운 이유가 지금 숫자가 열두 개가 있는데 다 조금 조금씩 의미가 다 다르잖아요. 물론 겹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듣고 정리되는 거는 사람이 아니지. 두 번은 들어야지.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똑같은 설명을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여기부터가 이제 시험이니까 드디어. 지금까지는 다 그냥 뭐 용어였습니다. 이제부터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예, 뭐 정확하게는 뭐 몰라도 상관없지만 어쨌든 기초 원재료는 아 그래 전기에 창고에 있는 원재료다. 전기말에 전기말의 원재료, 전기 안 뜯은 원재료, 창고에 있는 원재료다. 추가로 원재료 사백을 더 샀습니다. 그래서 오백만큼의 원재료가 있는데 이 오백은 둘 중에 하나다. 당기 제품 만들 때 투입이 됐거나 사용이 됐거나 만약에 삼백이 사용됐다. 그럼 이백은 사용이 안 된 거지. 그게 기말 원재료. 아직도 뜯지 않은 원재료. 비닐에 쌓여져 있는 원재료지. 그리고 제일 어려운 재공품. 그림 그려드렸잖아요. 만약에 기초 재공품이 이렇게 된다. 물론 기초라고 하는 건 다 전기 말일 거는 똑같은 것이고요. 그래서 백만, 아, 천만 원과 백만 원에서 천백만 원이 투입이 됐는데 완성이 안 된 거야. 전기 말에. 그럼 그것이 당기초로 이월이 되면서 기초 재공품 천백이 되겠고, 물론 여기도 그런 말을 안 썼지만 사실상 뭡니까? 이런 얘기하면 헷갈리려나? 여기도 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 다 섞여 있는 거지. 다 섞여 있는 거예요. 섞여 있는데 다만 표시만 여기만 좀 꼼꼼하게 할 뿐입니다. 다 있는 거. 여기도 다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 다 섞여 있는 거 다 있는데 여기만 우리가 딱 구분해서 하거든요, 보통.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원래 다 있는 것이다. 아무튼 어, 당기 투입은 제가 그림 그렇게 그렸죠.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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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에서 제조원가가 삼천삼백이 투입이 됐다. 삼천삼백입니다. 그럼 어차피 제조원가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니까 제가 이렇게 자 풀어 쓴 건데 그 중에서 확실한 것은 직접 재료비는 삼백 같다. 왜냐면 원재료를 당기에 삼백을 제품 말 때 투입시켰거든요. 그게 직접 재료비의 참 뜻이다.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는 그림 봐서 모르고 확실한 거는 뭐 세 개 다 합쳐서 삼천삼백이다. 두 개 더했더니 사천사백이고 그럼 오른쪽도 사천사백 나와야 될 텐데 이번엔 상황이 둘 중에 하나다. 완성이 되거나 완성이 안 된다. 차가 지금 두 대가 완성됐죠. 이렇게 한데 밖에 하나 집어넣어서 차 두 대 해서 완성품에 대한 원가가 이 곱하기 천이백에서 이천사백이고 그럼 짝 없는 애들 아직도 완성이 안 된 제품 천만 원 더하기 천만 원 짝 없는 애들 이천이 되겠죠. 그게 기말 재공품의 의미입니다. 아직도 기말 현재 완성이 안 된 그런 제조 원가를 갖다가 그렇게 하는 것이고, 제품은 이제 완성품 얘기잖아요. 만약에 전기말 제품이 세 대가 있었어. 그 얘기는 전기에 완성된 차가 세 대가 있는데 안 팔린 거지. 안 팔린 차. 아, 걔가 삼 곱하기 천이백에서 삼천육백인데 뭐 삼, 세 대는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집어넣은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단기에 또 추가로 완성된 차가 있잖아요. 완성된 제품이 있는데 그게 이제 두 대다. 그래서 완성품에 대한 원가 이 곱하기 천이백에서 이천사백 됐죠. 그 중에서 만약에 다섯 대가 있는데 네 대가 팔렸으면 한 대가 안 팔린 것이고, 팔린 재고의 원가가 매출 원가잖아요. 그럼 사 곱하기 천이백에서 사천팔백. 어? 한 대 안 팔렸으니까 일 곱하기 천이백에서 기말 제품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기말 원재료는 기말에 아직 사용이 안 된 거, 기말에 투입이 안 된 원재료고, 기말 재공품의 의미는 기말에 아직 완성이 안 된 제품의 원가가 되는 것이고, 기말 제품은 아직도 판매가 안 된 제품을 의미합니다. 아, 어렵다, 그렇죠? 됐어요. 어떤 어려운 푸시라도 하시고, 그 다음에 용어 하나 더.
또 용어를 아셔야 돼요. 두 가지 용어를 할 텐데, 요, 요거 있죠? 요거 세 개. 당기 투입품 요거, 요거. 요거 갖다가 뭐라 하냐면은 당기 총 제조원가. 요거는요, 요 이천사백, 여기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비슷한데 당기에 투입된 제조원가는 당기 총 제조원가입니다. 당기의 완성품에 대한 제조원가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당기 총 제조원가는 당기에 투입된 제조원가고 당기 완성품에 대한 제조원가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입니다. 됐어요. 이제는 이 정도 하면은 이제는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이 됩니다.